엄마?
위에 올라와. 위에 올라와. 위에 올라와.
자, 이제 하율이가 오, 처음으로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어요. 올라와봐요. 오, 오, are you there? How dare? Are you serious?
하율아, 이리 와.
One, 두 칸 올랐어요. 두 칸. 세 칸. 오차, 오차. 아이고, 아이고 잘 올라와. 아이고 잘 올라와. 엄마 목소리 들리는데.
어떻게 이렇게 혼자 올라올 생각을 다 해?
그러게 말이야. 우와.
엉덩이 봐봐요, 엉덩이 16cm. 어? 와, 어떻게 이렇게.
탁탁탁.
와, 정말.
어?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고 하는데 계단도 두드리고 올라가는 거야?
그들, 아빠, 뒷모습 봐봐요. 너무 귀여워.
I know.